조립이 완료돼서 칼갈기부터 먼저 한 다음에 테스트 영상 해보겠습니다. 칼날을 연마를 하는 과정입니다. 칼날 잘 갈렸고요. 이 부분적으로 녹슨 흔적들은 페이퍼로 제거를 해서 고구마 또는 고무로 교체를 했습니다. <laughs> 너무 많이 내려놨네요. 네, 이렇게 표면 잘 갈렸고요. 이렇게 잘 갈렸습니다. 예쁘게 잘 갈렸죠? 테이블은 작은 테이블로 교환을 했고요. 스탠드도 작은 걸로 했습니다. 스탠드도 이렇게 작은 걸로 했고요. 모터는 서브모터 신형, 이쪽은 컨트롤 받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그 올때보다 전체적인 이미지는 확실히 브라이트해졌죠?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손색은 없어요. 역시 독일제라는 그 이미지가 좋습니다. 여기 선명하게 Made in Germany라고 표기가 되어 있네요.